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잘 알려진 움베르토 에코의 장미의 이름이라는 소설과 동명의 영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도 소설은 여러 번 읽었고 영화도 처음은 아니지만 최근에 나온 것이 꽤 잘 나온 것 같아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영화는 지금까지 두 차례 나왔죠. 처음 나온 것은 1986년 소설이 나오고 6년 후였습니다. 당시 감독은 프랑스인 장자크 아노였고 영화의 주연은 윌리엄 바스커빌 수사 역의 숀 코너리가 맡았습니다. 그 외에는 이런 이런 분들이 열연을 했죠. 그리고 두 번째 나온 것이 오늘 제가 소개하려는 지난해, 그러니까 2019년 3월에 나온 것입니다. 이탈리아 국영방송 라이와 독일의 텔레미넨이 손을 잡고 각 50분 내외로 제작된 8부작의 미니 시리즈물입니다. 지금 넷플릭스에도 올라와 있습니다. 이 영화의 감독은 이탈리아인 자코모 바티아티이고 윌리엄 수사 역의 존 터투로가 맡았습니다. 배우는 인터뷰에서 개인적으로도 에코와 친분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드소 역에는 다미안 하덩이, 베르나르도 기 역에는 루퍼트 에버렛이, 호르헤 역에는 제임스 코스모가 맡았습니다. 이 작품은 바로 132개국으로 수출되었는데 라이에서는 2014년에 나온 나폴리의 유명한 갱 조직 관련작 고모라 다음으로 많이 팔린 작품이라고 합니다. 작품에 등장하는 수도원은 북부 이탈리아의 피에몬테주 알프스 산맥의 어느 자락에 있는 베네딕토 수도원이지만 촬영 장소는 아브루쪼 주에 있는 로카 칼라쇼와 수비아코의 거룩한 동굴이 수도원이 되고 나머지는 치네치타에서 찍었다고 합니다. 수비아코의 거룩한 동굴에 대해서는 제가 앞서 올린 영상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작가인 움베르토 에코는 비평가며 세계적인 명성의 기호학자죠. 1932년 피에몬테주 알렉산드리아에서 태어나 1954년 22살의 나이로 토리노 대학교에서 토마스 아퀴나스의 미적 사고에 관한 논문으로 학위를 받습니다. 이때 이미 중세 역사와 문화, 철학에 관한 심도 있는 연구를 진행합니다. 이후 이탈리아 국영방송 라이에서 문화 관련 콘텐츠를 제작하면서 경력을 쌓습니다. 1960년대에 들어와 밀라노 대학교, 피렌체 대학교를 거쳐서 1971년부터 은퇴할 때까지 볼로냐 대학교 교수로 재직하며 소설, 이론서, 전집 등 많은 작품들을 발표합니다. 장미의 이름이라는 제목에 대해서도 짚어보겠습니다. 에코는 원래 소설의 제목을 수도원 살인사건으로 하려고 했죠.
그러나 소설의 마지막 대사에 나오는 문장을 인용해서 장미의 이름으로 결정합니다. 지난날의 장미는 이제 그 이름뿐, 우리에게 남은 것은 그 덧없는 이름뿐. 지난날 아무리 화려했던 장미도 종국에는 이름만 존재하듯이 우리에게도 덧없는 이름만 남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단지 이름뿐이라는 것, 존재 자체를 포착하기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소설의 형태와 관련해서 에코는 소설 속에서 또 하나의 소설을 만듭니다. 아드소 데 멜렉의 회고로부터 소설은 시작됩니다. 죄 많은 삶의 끝자락에서 이 기록을 남기는 것은 어렸을 때 목격한 놀랍고도 끔찍한 사건을 증언하기 위해서라고요. 그래서 소설은 아드소의 묵시록이라고도 합니다. 그림으로 말하면 액자 속에 액자를 그려넣는 형태인데 알렉산드로 만조니도 약혼자들을 이런 액자형 소설로 썼죠. 실제로 저자도 만조니의 소설을 모델로 했다고 했습니다. 소설의 성격은 크게 추리소설과 역사소설로 구분합니다. 범죄와 수사는 전형적인 추리소설의 두 축이죠. 아서 코난 도일의 추리소설에 등장하는 셜록 홈즈의 추리 중에 유명한 바스커빌의 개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장미의 이름에 등장하는 윌리엄의 성이 바스커빌로 설정한 것과 모종의 연관성을 갖게 합니다. 셜록 홈즈와 영국인 수사 윌리엄 바스커빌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바로 이성과 과학에 근거한 연역적인 방법으로 진리에 근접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시점을 중세말로 설정한 것과는 대조적으로 수사 방식은 근대적인 방법이라는 겁니다. 역사적인 측면에서는 전형적인 중세 이탈리아의 종교적 이단 문제와 교황과 황제 간 분쟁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요한 22세 교황이 있습니다. 시점은 1327년 11월 말이라고 도입부에서 먼저 밝힙니다. 그 시기는 교황청이 프랑스 아비뇽에 있을 때죠. 요한 22세 교황은 아비뇽 체류를 더욱 강화했고 절대적인 재산 포기가 반드시 완덕의 생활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가난한 교회는 미래가 없다며 교황청 수익을 증대시키고 재정 확충에 힘을 씁니다. 그러다 보니 청빈 가난을 표방하던 프란치스코 수도회는 매우 불편한 존재가 됩니다. 그는 1323년에 칙서 Quum inter nonnullus, 몇몇 사람들 중에서라는 칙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사도들이 공적 혹은 사적으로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았다는 주장은 그릇된 주장이라고 이단이라고 선언합니다. 프란치스코의 영성가들은 크게 반발했고 교회의 재탄생을 부르짖습니다. 하지만 그런 수도자들을 교황은 이단 신문소에 넘겨 화형에 처하는 등 프란치스코 수도회와 갈등을 빚습니다. 영화에서 교황은 프란치스코 수도회를 아예 없애버리려고 하죠.
요한 22세가 갈등을 빚은 또 다른 인물은 황제 루트비히 4세입니다. 1324년 독일의 신성 로마 제국의 미래 황제가 될 루트비히 4세는 프란체스코 수도회 영성파의 편에 서서 오히려 교황을 이단자라고 비난합니다. 이에 교황은 황제를 파문하고 두 군대는 이탈리아에서 충돌하죠. 아드소가 데멜레에게 베네딕토 수도회에서 수련 생활을 하고 있던 중 루드비히 황제의 직속 부하였던 아버지가 아들의 수련 생활을 방해하려고 더 좋은 세상을 위해서라는 명분으로 이 전쟁터로 끌고 나갑니다. 전쟁터에서 아드소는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는 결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뛰쳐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전쟁지에서 윌리엄 다 바스커빌을 만납니다. 윌리엄은 피에몬테의 한 수도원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의 수사관으로 가던 중이었죠. 아드소는 윌리엄 수사를 따라 그 수도원으로 가고 거기서 경험한 7일간의 행적이 소설의 내용입니다. 아드소는 베네딕토 수도회 수사였기 때문에 또 당시에는 시간 개념이 시간경이라는 기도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 소설이 진행이 됩니다. 날짜별로 아침 기도, 삼시경, 육시경, 구시경, 저녁기도, 마침기도 등이죠. 윌리엄은 아드소의 도움으로 결국 이 살인사건의 배후를 밝힙니다. 그 과정에서 장서각에 감추어진 아리스토텔레스가 주고자 한 특별한 웃음이 담긴 희극, 시학 2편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현존하는 시학에는 고대 그리스의 비극과 서사시에 대해서만 언급하고 희극에 대해서는 다음에 논하기로 한다고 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희극이 어딘가에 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에코는 바로 이 점을 파고들어 장미의 이름 속에 희극을 다룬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 2편을 책 속의 책이자 수도원 내 연쇄살인 사건의 핵심 소재로 등장시킵니다. 그리고 그것은 14세기 이탈리아 북부의 한 베네딕토 수도원의 미궁 같은 장서각에 깊숙이 숨겨져 있었고 이 책을 둘러싼 모종의 암투가 수도원 연쇄살인 사건의 궁극적인 원인으로 밝혀진다는 게 이 소설의 줄거리라는 겁니다. 소설을 관통하는 주제는 부와 가난, 이단과 정통, 진리와 악인데 모두 기호학적으로 서로 얽혀 있습니다. 부와 가난의 문제는 절대 권력을 주장하며 재산 축적을 사명으로 생각하던 교황 요한 22세에게 성경의 가르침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느냐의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이단과 정통을 식별하는 척도로 삼죠. 자기에게 불편한 수도회나 현자들을 이단으로 낙인 찍는 도구로 활용합니다. 그 다음은 진리와 악의 문제인데 그것이 밝혀지는 것이 이 소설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윌리엄과 호르헤는 각기 그것을 대변하는 인물이 됩니다.
윌리엄은 진보적이고 부와 가난의 문제에 대해 탄력적인 사고를 가졌고 현세의 좋은 것에 대해서는 긍정할 줄도 압니다. 반면에 호르헤는 전형적인 중세의 사고를 가진 인물이죠. 현세를 부정적으로 보고 고통이 만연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는 진리의 책에는 절대 괴상한 그림을 넣어서는 안 되고 웃음 희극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그는 아드소에게 스승 윌리엄의 진보적인 성향을 닮아서는 안 된다고 거듭 조언하죠. 두 사람의 견해가 부딪히는 것은 이 살인사건을 해결하는 열쇠로 등장하는 아리스토텔레스 시학 2편에 대한 생각에서입니다. 이 책을 통해 진리와 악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수사관 윌리엄은 진리와 악에 대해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 악으로 영혼의 교만을 듭니다. 수도원 살인사건의 배후에는 봐서는 안 될 책이라고 스스로 규정하고 수도자들의 목숨과 맞바꾼 호르헤와 같은 인물을 영혼이 교만한 사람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 다음은 미소를 모르는 신앙에 대해 말합니다. 윌리엄은 호르헤가 주장하듯이 고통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희극, 웃음은 죄악이라는 것에 반기를 듭니다. 시대는 이미 중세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소를 모르는 신앙을 악이라고 규정합니다. 마지막은 의혹의 여지가 없다고 믿는 진리도 악으로 규정합니다. 진리에 대한 지나친 집착에서 벗어나는 일, 그것이야말로 궁극적으로 쫓아야 할 진리라고 설파하죠. 이제 영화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나눈 이야기별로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1화에서 아드소는 의로운 전쟁이란 세상이 없다. 살인으로 세상을 바꿀 수는 없다며 군대를 나옵니다. 17살의 나이에 영혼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리고 윌리엄 바스크빌을 따라 살인사건이 일어난 수도원에 도착합니다. 여기에서 윌리엄은 아드소가 정신적, 육체적 미로를 헤쳐나가게 하는 안내자가 됩니다. 제2화에서는 1300년대 초 이탈리아의 시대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올린 역사 속의 사건 1300년대 페스트와 이후 인문주의와 르네상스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치 사회적으로 혼란의 시대였습니다. 교회에서는 이단이 대두하고 자유와 정의를 부르짖는 의적들이 등장합니다. 수도원 내에서는 두 번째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윌리엄과 아드소는 아바스와 부딪힙니다. 수도자들 중에도 과거 이단 논쟁에서 살아서 도망쳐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3화에서 아드소는 다른 약속으로 수도원을 잠시 비우고 윌리엄은 세 번째 시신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윌리엄은 앞서 일어난 사건들과의 연관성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그 연관성이 원리주의적인 신앙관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진리는 성경에만 있어야 한다는 것과 같은 생각이죠.
제4화에서 윌리엄과 아드소는 미궁의 도서관에 대해 연구합니다. 그 사이에 교황이 보낸 이단 신문관 베르나르 기가 무장한 군대를 이끌고 수도원에 도착하죠. 안나는 상처를 입고 베르나르 기를 향한 복수심에 목말라 합니다. 수도원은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제5화에서 윌리엄은 이단인지 의적인지 모를 인물을 추종하는 것에 대해 아드소에게 말합니다. 진리를 위해 죽을 수 있는 자를 경계하라. 진리를 위해 죽을 수 있는 자는 대체로 많은 사람을 자기와 함께 죽게 하거나 때로는 자기보다 먼저 죽게 하는 법이다 하고 말이죠. 안나는 정신을 잃고 예상하지 못한 도움을 받습니다. 수도원은 긴장감 도는 저녁 식사 시간을 맞죠. 제6화에서 안나는 아버지의 편지를 손에 넣으려고 변장하여 수도원으로 잠입합니다. 그 사이에 또 다른 살인사건이 발생하고 수도자들은 신앙에서 해악의 여부를 두고 호르헤와 부딪힙니다. 호르헤는 그리스도는 결코 웃지 않았다며 웃음에 대한 비판적인 입장을 보입니다. 윌리엄은 계속해서 책을 찾습니다. 제7화에서 베르나르도 기는 많은 것들에 직면하고 레미지오는 두려운 신문을 받습니다. 거기에서 윌리엄은 말합니다. 사람은 고문을 당하면 자기가 하지 않은 것은 물론 알지 못하는 것도 했다고 말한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했다고 하는 것이다. 고문보다는 차라리 죽음이 낫다고 말이죠. 제8화 마지막 결론에서 윌리엄과 아드소는 결국 장서각에서 범인으로 밝혀지는 눈먼 수사 호르헤와 마주합니다. 그동안 온갖 의혹으로 가득 찬 노수사가 목숨처럼 지키려고 했던 것은 뜻밖에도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 2편이었습니다. 호르헤는 등잔을 넘어뜨려 장서각에 불을 지르고 독이 묻은 서책을 뜯어삼키며 그제야 웃습니다. 그리고 수도원과 함께 그가 온 곳으로 되돌아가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희극 시학 2편도 잿더미 속으로 사라지게 만듭니다. 개인적으로 책의 마지막에서 장미의 이름보다 더 길게 여운을 남기는 것은 윌리엄의 이 말입니다. 이곳은 너무 시끄럽구나. 이런 난장판에는 주님이 계시지 않아. 소설과 영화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재밌습니다.